안녕하세요. 코난차트연구소의 코난입니다. 오늘은 벼락거지가 될 알트코인 탑 파이브에 대한 내용을 준비했고요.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응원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다소 절망적이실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 늦지 않았고 충분히 존버를 해도 희망이 있는 코인에 대한 내용도 준비를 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분명 도움되실 내용들이 있으실 겁니다. 자극적인 썸네일은 조금 죄송합니다. 하지만 코린이 분들의 계좌를 위해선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에서는 벼락거지가 될 코인과 안심해도 될 코인들을 큰 맥으로 분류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내용을 들어보시고 존버의 유무를 판단을 해주시고 존버를 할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트코인의 위험성은 삼월 십팔일 체크를 해드렸었고 삼월 말 사월 일일부터 제가 하락에 대한 위험성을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하지만 이때 당시에는 그 누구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이슈가 있었을 때 바닥 찍고 우주까지 날아간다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가 있었지만 저는 하락에 대한 관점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하락에 대한 관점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드렸었고요. 결과적으로 지금 구천만 원이 깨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최고점부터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까지밖에 빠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몇 알트코인들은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리고 또 다른 알트코인은 고점부터 최저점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최근에 굉장히 핫했던 중국 코인들도 고점 대비해서 최저점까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빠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건 하락이라고 보기엔 조금은 어려워요. 코인 시장의 특징이 있습니다. 단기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빼고 반등이 나온 그 고점에서도 마이너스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뺄 수 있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대다수의 분들은 제가 위험성을 얘기를 해드렸을 때조차도 계속 존버를 외치고 나서 이런 하락을 피하지 못하고 계좌에 마이너스가 되어 있더라도 본인들은 알트코인은, 본인들은 알트코인이 무조건 갈 거라는 그런 맹목적적인 믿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을 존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십사 년 최고점에서 지금 자리까지의 하락의 파동이 비트코인 기준에서는 아직 나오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알트코인은 이제 막 한 번 나왔을 뿐입니다. 당연히 알트코인들 존버하면 수익이죠. 비트코인 일억 넘어가고 이억 가면 알트코인들 회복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과거의 시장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업비트 비트코인 기준으로 존버를 하면 무조건 탈출할 수 있다 라고 했던 그 시장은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의 시장이었고요. 하지만 이십이 년도에서 이십사 년까지의 시장은 어땠습니까? 회복을 한 코인도 있어요. 하지만 이십일 년의 고점 근처에도 오지 못한 알트코인들이 너무 많습니다. 대다수의 분들은 과거에 익숙해져 있어요. 그러면서 결국에 버티면 무조건 수익이고 지금 파동 카운팅에선 상승이 나온 다음 약간의 조정까지 다 버텨주면은 우주까지 날아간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거 어디선가 많이 들어봤던 얘기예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시장의 고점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존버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들보다 존버에 대한 자신감이 많은 사람들이 비중을 더 크게 차지하면 시장은 단기 고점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대부분의 시장은 비슷합니다. 예시를 하나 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시바이누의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최근 라이브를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내용이 뭐냐면 시바이누 코인을 주변에서 계속 사라고 한다. 이 코인이 나중에 무조건 큰 수익을 줄 거라고. 그러면서 지금 평단은 이 구간에 잡혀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 코인이 상승할 가능성을 믿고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이상을 견디는 게 말이 되나요? 시바이누 코인 지금 인기 있는 것처럼 과거에도 인기 있던 코인이 있었습니다. 그 코인의 이름은 도지코인이죠. 도지코인을 계속 사야 된다는 뉴스가 나왔을 때가 이 부근입니다. 상승하고 있을 때에도 계속 사야 된다고 나왔고, 하락이 나오고 큰 횡보가 나왔던 이 변동성이 터졌던 그 자리에서도 도지코인에 대한 믿음은 너무 확실했었어요. 그래서 너도 나도 도지코인을 다 사고 도지코인을 사지 않으면 바보가 되는 분위기였죠. 하지만 그 결과는 어떨까요? 당연히 이 시장이랑 지금 시장은 다릅니다. 도지코인처럼 이렇게 흐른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관심이 있을 때 주변에서 계속 사라고 한 다음 그 평단이 나중에 언제 올지를 어떻게 알고 여기에서 존버하냐는 뜻인 거죠. 시장은 늘 비슷합니다. 상승을 시키면서 관심을 끌고, 관심을 많이 끌고 나면 하락을 시키며 여러분의 관심을 점점 떨어뜨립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을 가질 거면 여러분도 세력처럼 상승하기 전에 관심을 가지시고 상승을 하고 나서는 관심을 버리시는 게 맞아요. 왜냐면 개인들은 상승할 때 다 매수하고 떨어지면 무서워서 매도하잖아요. 굉장히 긴 시간을 버텨내고 상승이 한번 나오고 조정 조금만 나오면 더 추가 하락에 대한 무서움 때문에 이 구간에서도 손절을 굉장히 많이 하고요. 만약 여러분이 여기에서 손절을 하고 더 내려온 자리에서 매수하고 싶더라도 매수를 못합니다. 왜냐? 그 기회를 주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그 기회를 주지 않고 날아갈 때 여러분이 또 이 공간에서 매수가 들어가면 하락이 나올 때 또 손절이 나올 거고요. 이런 엇박자를 지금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한마디로 여러분들은 자극적인 차트일수록 더 열광을 하는 거죠. 그럼 본격적으로 여러분이 벼락거지 된 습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무리한 존버가 가장 문제가 돼요. 제가 하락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질문해 주셨을 때 어차피 존버 할 거면 끝까지 존버하시고, 제가 여러분에게 시장의 하락에 대해서 조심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을 때 공개 라이브 방송에서 존버할 자신이 없으면 일부 현금을 만들어 놔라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실천하신 분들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버티는 거죠. 친구가 좋다고 하니까, 어떤 유튜버가 좋다고 하니까, 그리고 내가 매수가 들어갔으니까 난 얘를 믿고 싶어서 그 코인의 사랑이 빠진 다음에 무리한 존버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제가 별표 치는 이 자리들 평단이라고 쳤을 때 이 구간들 기다리면 자리는 왔어요. 그러면 탈출을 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세상 모든 알트코인들 차트가 이렇게만 흘러가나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 넴 차트 주봉입니다. 만약 넴코인에 칠십육 원에 물려있으면 당연히 존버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분들이 과거에 어떤 자리에 물려있냐면 육백 원 혹은 이천 원 자리에서 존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들고 있는 차트가 이런 차트라면 여러분은 존버하실 수 있겠어요? 존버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기준 없는 분산 투자입니다. 여러분이 기준을 가지지 않고 매매를 계속 이어가면은 결국에는 실패하는 매매를 이어갈 거고, 그 매매를 이어가다 보면은 이 시장에 가져온 여러분의 자산은 순식간에 사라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자산을 갉아먹기 위해서 이 시장에 들어오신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런 기준도 없이 무리한 매매를 이어가다가 매매를 망치는 경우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드리면 기준 없이 다른 사람들이 좋다고 해서 이런 구간에서 최고점 부근에서 그냥 몰빵 때리시는 분들도 있고요. 엔에프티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다고 엔에프티 관련 코인만 다섯 개를 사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내가 들어간 코인에 사랑이 빠진 다음 무리한 물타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고요. 예시 하나를 들어볼까요? 빗썸에 있는 델리시움 차트입니다. 에이아이가 한참 핫했었죠. 만약 제 채널에 있던 이 에이아이 관련 코인들을 보시고 계속 매매하신 분들은 이월 시장에서 꽤 짭짤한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보지 못하고 놓치신 분들은 모두가 환호하는 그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럼 보통 코린이 분들은 마이너스 십오에서 이십오 퍼센트 사이에 물을 굉장히 많이 탑니다. 만약 평단이 팔백 원이라면 여기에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육백 원이거든요. A 구간에서 분명히 큰 비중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럼 B 구간에서도 어느 정도 현금이 남아 있으니까 추가 매수를 감행하겠죠. 그럼 평단은 약 칠백 원이 됩니다. 칠백 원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한 번 더 하게 되겠죠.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얼마 남지 않은 그 금액을 추가 매수를 하게 된다고 이 평단이 많이 내려오는 것도 아니고 칠백 원에서 육백육십 원 정도밖에 못 내려도 그냥 무지성 물을 탑니다. 그러면서 육백 원 초반에 모든 비중이 다 들어가게 되고 델리시움의 이 저점이 깨지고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그때까지도 무리하게 존버를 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기준들이 여러분의 자산을 갉아먹는 안 좋은 습관이 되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과거에서부터 이 시장의 최고점 부근에 늘 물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던져야 코인은 상승하기 시작을 해요. 세력은 우리 모두를 부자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돈을 때려 붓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돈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돈을 때려 붓는 거죠. 돈을 때려 부은 다음 우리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다 넘기는 게 세력이라는 거예요. 방금 제가 설명해드렸던 코린이 분들이 많이 물리게 됐을 때 그 평단이 육백육십 원이라면 여러분이 세력일 때 지금 바로 올려줄 것 같나요? 제가 세력이라면 절대 그냥 올려주지 않습니다. 훨씬 더 많이 털어내던지 아니면 시간으로 지겹게 시장을 끌어가면서 반등 한번 주고 눌리는 자리에 개미들 다 던질 때 그 이후부터 올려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디씨에이에 대해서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솔직히 디씨에이는 물타기라고 볼 수도 있고요. 모아가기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물타기랑 디씨에이의 차이는 딱 한 가지예요. 물타기는 계획을 하지 않고 물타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근데 디씨에이는 본인 나름의 기준이 있기는 해요. 근데 디씨에이 경우에는 그 시기를 굉장히 잘 맞춰야 되고 비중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예민하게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 맞지 않습니다. 물타기도 디씨에이도 결국에는 안 좋은 평단에서 무리하게 매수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비트코인이 일억일 때 여기에서 이억 가는 줄 알고 무리하게 베팅을 하지, 아, 비트코인이 지금 일억이나 왔으니까 여기에 나의 자산의 일 퍼센트만 담아놓고 점진적으로 추가 하락이 나올 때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조금씩 담아볼까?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 없을걸요? 아무리 적은 비중이라고 하더라도 일억 부근에서 사십 퍼센트는 태워요, 보통은. 그리고 나서 조금 떨어지면 나머지 비중 물타기 빠르게 하고 그 다음 여기에서 기다리게 되죠. 제 방송을 보는 분들은 제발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당장 비트코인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까지 떨어진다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시장은 이제 고점을 한번 찍고 그 다음에 조정세를 얼만큼 보여줄지 말지 고민을 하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아직 조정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예요. 알트코인들은 조정이 나왔지만 비트코인은 조정이 나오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벌써 바닥 부근의 카운팅을 어떻게 만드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두 번째는 여러분이 존버해도 되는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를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코린이 분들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업비트에 있는 코인으로만 존버하세요. 그리고 시총이 조단위인 코인들에 대해서 존버를 하세요. 이 두 가지 조건이 성립하지 않으면 존버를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업비트에도 위험한 코인이 있지만 빗썸에는 특히 더 위험한 코인들이 많이 있거든요. 당연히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그런 차트를 만들어주는 코인도 있긴 합니다만 예시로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빗썸에 있는 블로서리 일봉 차트입니다. 최근 삼월 초부터 엄청난 급등 보여주고 나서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고 가격이 무너질랑 말랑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모습만 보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거래량이 들어왔고 거래량 없이 털어내니까 이 코인이 언젠가 올라갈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무리하게 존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이 코인의 과거를 한번 봐볼까요? 팔십 원 하던 코인이 팔 원이 됐습니다. 코인 시장에 이 정도는 양반이긴 해요. 하지만 시세를 충분히 만들어내고 바닥까지 쭉 내려온 이 코인에 대해서는 기대감을 너무 많이 가지지 말라는 거죠. 이 정도는 양반이라고 말씀드렸었죠. 하지만 이 코인보다 차트가 더 심각한 애들이 많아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퀴즈톡의 일봉입니다. 지금 보시면 블루설이랑 비슷하면서 조금 다른 모습이죠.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나서 쭉 죽은 다음 긴 시간 횡보를 하는데 이 코인의 과거를 봐볼까요? 백구십 원 하던 코인이 지금 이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런 차트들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존버를 하시면 안 돼요. 어디에서 이상한 호재 소식을 듣고 어디에서 이상한 정보를 듣고 어디서 이상한 찌라시를 듣고 누군가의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런 코인을 존버하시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는 거죠. 이런 차트는 쳐다도 보시면 안 돼요. 존버에 대한 희망이 절대적으로 없다고 볼 수 있는 차트예요, 이거는. 지금 제가 얘기해드린 내용들 들어보시면 아, 이건 나도 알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만 하지 실천을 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평일 오전 저녁에 라이브 방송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질문을 받다 보면 비트코인 일억 찍고 나서 들어온 코린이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이제 시작한 지 이 주 되고 이제 시작한 지 한 달 되고 길게는 두 달 정도 되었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이 꼭 이 영상을 보시고 불필요한 코인에 존버하지 마시고 희망이 있는 코인에 존버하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럼 어떤 코인에 존버를 해도 되냐? 오늘 얘기했던 코인에 반대인 코인을 존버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존버를 하더라도 꼭 현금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백 번 천 번 이야기 해드리는 거 있잖아요. 비트코인이 이십이 년 십이월 이때 계속 코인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던 분들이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했을 것 같아요? 내가 현금이 있었더라면, 내가 이 고점에 모든 걸 몰빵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너무 욕심부리지 않았더라면, 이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을 겁니다. 그럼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해야 될까요? 정답은 정해져 있죠. 현금을 들고 계셔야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들고 있는 알트코인들을 전부 다 정리를 하는 건 권장드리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구간에 들고 있었던 알트코인들에 대한 일부를 들고 계셔야 됩니다. 아니 코너님, 다 튀는 게 맞지 않아요? 당연히 고점 부근에 사인 드리고 전부 다 튀는 게 맞을 수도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상단 부근에서 모든 비중을 털어내는 분들 결과적으로 내려오는 구간에서 몰빵 때리고 견딘 다음에 결국엔 이 고점에 물리게 됩니다. 일부 정리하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들고 있어야 미래가 열리는 거고, 미래가 열려야 내가 지금 당장 존버하고 있는 코인에 대한 버틸 수 있는 힘을 얻어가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오늘 내용들 조금 정리해드리면 저의 관점은 삼월 십팔일과 삼월 말 사월 일일부터 하락에 대한 코멘트를 계속 얘기해드렸고요. 비트코인은 더 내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비트코인은 조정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알트코인은 결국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말도 안 되는 잡코인에 물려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다 그러시면 반 정리해버리신 다음에 현금을 보유하시고, 만약 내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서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을 들고 계셔야 합니다. 당연히 비트코인 지금 떨어지고 있다가 반등 구간이 나올 수가 있어요. 반등 구간 나올 때 본인의 평단보다 더 높은 자리로 알트코인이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벼락거지를 피하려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안 좋은 습관을 끊어내고 좋은 습관을 가져가는 겁니다. 좋은 습관을 잡아가는 거죠. 하락장에는 여러분이 멍 때리고 계시면 안 됩니다. 차트 내려가는 것만 계속 구경하시면 안 되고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초보분들에게는 기법적인 부분 중요하겠죠. 하지만 심리가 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기법 공부를 해봤자 실력의 상승세가 제대로 나오지가 않습니다. 차트 공부하기 전에 신법 강의를 들어보시면서 본인의 심리를 잡고 이 시장에서 물려있다고 멍 때리지 마시고 무언가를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 여러분들이 상승장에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걸 명심을 해 주셔야 되고요. 신법 강의는 지금의 제가 과거에 아무것도 몰랐던 저에게 너가 지금 해야 될 건 이거다. 다른 거에 욕심 부리다가 너가 심리를 잡지 못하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을 거야 라는 편지를 보내는 내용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가입 버튼 누르신 다음 패밀리 가입해 주시면 시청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사월 일일부터 하락에 대한 조심성 이야기를 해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반감이 있었을 거예요. 내가 들고 있는 코인들 올라간다고 응원을 해주지 못할 망정 왜 하락에 대한 코멘트를 남겨서 불안하게 만드느냐. 전 여러분이 불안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부 현금화에 대한 코멘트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방법을 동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시장에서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은 현금이라는 걸 꼭 기억을 해주시고, 누군가의 말을 듣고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지 마시고요. 누군가의 의견은 참고를 하되 본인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애석하게 쩍은 없습니다. 그래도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